열왕기상 삼 장 육 절 말씀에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됐는데 자기 왕의 이 사명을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되겠느냐 생각하는 가운데 아버지 다윗의 일생을 회고하게 됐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사신 분인가? 그 본문에 몇 가지를 말씀을 하셨어요. 먼저는 주의 종 다윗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버지는 하나님 앞에서 주인으로 살지 않고 종으로 언제나 사셨습니다. 종은 자기 의견이나 자기 모든 생각이 없습니다. 주인이 가라면 가고 주인이 서라면 서는 그 종의 일생을 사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버지는 성실과 그랬는데 일생 동안 성실한 일생을 사셨어요. 목동으로서 양을 칠 때에도 곰이나 사자가 양을 물어가면 그 곰이나 사자를 쫓아가서 그 곰의 사자 입에서 양을 건져내는 성실한 충성을 다하는 그런 아버지였으며 공의의 공의와 그랬는데 아버지는 공의로운 치우치지 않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 옳은 공의의 길을 걸어갔으며 정직한 일생을 살았다고 그랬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의 가책이 없이 부끄러움이 없이 정직한 그런 일생을 아버지가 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그렇게 사셨다는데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며 에녹이 하나님과 삼백 년을 동행한 것처럼 하나님이 좌로 가면 좌로 가고 우로 가면 우로 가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동, 동사하는 그런 삶을 사셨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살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모든 걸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죽은 하나님이 아닌 살아계신, 살아 역사하시는, 살아서 모든 걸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는 그런 하나님을 모시고 살았습니다.
이런 귀한 일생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거기서 건져주시고 많은 은혜를 베푸셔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감당하도록 하셨으며 또 큰 은혜를 예비하셨다고 그랬습니다. 큰 은혜를 베푸셨을 뿐 아니라 앞으로 현재 또 장래에 많은 하나님이 인간 지각에 뛰어난 많은 은혜를 베푸셔서 다윗에게 복을 주시고 인도하시는 그런 일을 하셨으며 또 다윗을 이어서 왕의 계대를 이을 귀한 사람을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아버지를 롤 모델로 해서 나도 아버지와 같은 그런 귀한 왕이 돼서 모든 이스라엘 나라를 잘 통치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우리 모두도 우리도 다윗과 같은 이런 귀한 모든 사람에게 모, 모범이 되는, 모델이 되는, 롤 모델이 되는 이런 귀한 일생을 살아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은 왕이 돼서 자기가 어떻게 왕의 통치를 할까를 생각하다가 아버지를 회상하게 됐는데 아버지를 롤 모델로 해서 자기도 아버지 다윗과 같은 왕이 되기를 원했다고 했사오니 다윗은 종으로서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왕이었으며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사는 귀한 왕이라고 했사오니 우리 모두도 다윗과 같은 귀한 신앙의 일생을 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